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린케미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5월 4일 장 마감했고요. 금일 2% 상승한 12,450원에 마감해줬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 자체가 공매도 이슈로 인해서 워낙에 이제 급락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린케미칼 또한 지속적으로 주가 조정이 이뤄진 그런 상황이었고요. 금일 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밑꼬리를 달아주고 결과적으로 양봉에서 마감을 해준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공매도 이슈가 나오기 이전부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 흐름 속에서 어느 정도 이제 고가 찍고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은 이루어졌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계속해서 이제 주가 하락이 이루어질 그런 종목이라고 보기보다도 중장기적 관점 하에 계속해서 2021년 화두가 될 수 있는 그런 친환경에 관련된 그런 종목이니만큼 장기적인 관점 하에 다시 한번 고가 돌파를 해줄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제 개인적인 의견에는 변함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탄소 배출권에 관한 이야기인데 탄소 배출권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도 선물이 좀 존재가 하고 있고요. 인베스팅닷컴에 들어가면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계속해서 올해 1월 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탄소 배출권 가격이 상승을 할수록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 자체가 그린케미칼을 포함해서 뭐 한솔 홈데코라든지 아니면 후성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대장으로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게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 고점에서 16,000원 이상에서 추가적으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진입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미보유하고 계시다가 이 구간에서 수익 청산을 하셨다가 아직 언제 또 다시 들어가 봐야 되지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점부터 분할해서 매수를 하는 부분들을 조금은 고려를 해 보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다시 한번 이 고점을 향해서 돌파를 해 갈 수 있는 그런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최근에 이제 친환경 관련해서 이런 뭐 탄소 중립 관련 이 테마군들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좀 흐름이 좀 좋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신재생 관련해서 CS 윈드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도 이 고점 대비해서 또 지속적으로 하락해줬고요. 그리고 뭐 유니슨이라든지 유니슨도 마찬가지죠. 유니슨이라든지 아니면 또 동국 SNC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다 신재생 에너지에서 뭐 해상풍력이라든지 이런 풍력 관련주로 보시면 되겠는데, 이런 종목들이 워낙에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하고 최근에 뭐 상승했던 게 조선주라든지 아니면 뭐 가상화폐 관련주라든지 원자재 관련해서 그런 종목들이 이제 상승을 많이 해줬었는데, 충분히 이제 단기 관점 하에서도 조정을 그동안 이제 뭐 여기 반등했던 이런 시점 기준으로 잡더라도 한 3개월 이상 하락을 해줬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섹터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만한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린케미칼도 마찬가지로 이 고점에서 단기간에 워낙에 많이 하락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 12,000원 선 부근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다시 14,000원까지 단기적인 반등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제 단기간에 시장이 너무나 하락을 했고 뭐 그린케미칼도 조정을 받았고 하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진짜 개잡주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이 봤는데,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욕이 나올지언정 욕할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니고요. 충분히 여러분들 다시 계좌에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긴 호흡으로, 단기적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긴 호흡으로 한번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추후에도 뭐 정부 정책으로서도 친환경 관련해서 아니면 탄소 중립 관련해서 계속해서 정책이 충분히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오늘은 이 시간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차후에 이 종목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지지 구간 그리고 여기 이제 돌파하는 구간 다시 한번 이러한 움직임을 나와줬을 때 다시 한번 영상으로서 향후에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어떤 부분을 보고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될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